안녕하세요 여러분, 등대지기입니다. 아, 지금 시애틀 <laughs> 열한 시가 넘었는데요, 밤. 그 제가 좀 출장 좀 다녀오고 아, 그랬거든요. 그래서 좀 바빠서 아, 영상을 사실 그 자주 만들지 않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그 너무 자주 만드는 것도 좀 역, 효과가 있겠다. 뭐 제가 모든 봉을 맞출 수는 없는데 뭐 맞네 틀리네 하시니까 조금 그 의욕이 좀 떨어지긴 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계속적으로 안 할 건 아니고요. 아, 제가 일단은 그 지금 보시는 게 음, <clears throat> 나스닥 아, 퓨처거든요. 그 저는 나스닥 퓨처도 봐야 되고 다우존스도 봐야 되고 에스오엑스도 봐야 되고 아, 빅스 인덱스도 봐야 되고 그 모든 것들을 다 봐야 되냐고요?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해서 봐야 됩니다. 이게 모든 게 다 연관이 돼 있어요. 이렇게 혼자 갈 수 없다고 저는 아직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보시는 게 나스닥 퓨처인데, 아, 이게 그쵸? 야, 사, 보, 뭐, 어떻게 보이세요? 지금 여기에 데이 차트인데요. 그쵸? 아, 데이 차트인데, 아, 나스닥이 쌍봉을 만들었어요. 계속 못, 못 올라가고 정확하게 쌍봉을 이루고, 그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지금 아, 포인트가 빠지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아, 요게 지난번에 모든 그 차트가 그 테슬라나 아니, 그 다음에 NVIDIA나 아, 그 다음에 아, 테슬라 그렇게 다 비슷하게 가는 게 있어요. 서로 눈치 보면서 올라갑니다. 혼자 못 가고요. 그 다음에 만약 예를 들어서 테슬라가 어느 뭐 리포트가 딜리버리 리포트가 좋아서 확 올라가면 이 모든 그 모든 것은 아니지만 뭐 나스닥이며 에스오엑스며 이게 다 리프트가 되거든요. 그 프라이스가. 그렇기 때문에 이 대장주로서 이게 쉽게 이렇게 막 올라갈 수가 없, 그것도 또한 올라갈 수가 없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 아, 나스닥은 지금 아, 퓨처에서는 벌써 그 쌍봉 정확하게 만들고 더 이상 가지 못하고 그 한계를 느끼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아, 갈 거냐면 내일 그 더 포인트가 떨어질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 나스닥 퓨처가 아, 내일 아침 오픈장에 많이 영향을 미칠 텐데요. 아, 이제 테슬라도, 테슬라 역시 우리가 궁금한 테슬라도 보긴 할 테지만 지금 현재로는 그래서 지금, 아, 지금 나스닥 퓨처 지금 진행 중이고 있는데 퓨처는 지금 아, 정확하게 쌍봉하고 지금 이게 열두 시간 이오 이평선 한번 딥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딥을 하면 바람을 빼는 거라 그렇게 보시면 된다고. 이렇게 한번 치고 치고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이 트렌드 라인을 어, 향해서 오든 아니면 더 밑으로 가든 일단은 이 트렌드 라인을 한 번은 딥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 한 번 딥을 아, 이런 식으로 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여기 앞에서 여기서 타면은 그 다음에는 야, 밑으로 꺼, 자, 깨지면은 그게 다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게 더 어떻게 갈지, 왜냐하면 이게 지금 먼슬리 차트로 가게 되면 먼슬리 차트에서는 이게 아, stochastic이 닿았어요. 그래서 닿았죠. 여기에 닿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그게 이제 아, 조정이 오거든요. 큰 조정이 될지 작은 조정이 될 때는 좀 떨어져 봐야 알겠는데, 그거는 어떻게 될지는 한번 볼지만, 우리가 그래서 파동이 오면 여섯 시간 파동이 오면 여섯 시간 파동대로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 일단은 조정이 올 것 같아요. 지금 조정이 오는데 지금 여섯 시간 차트에서는 한번 딥이 왔었고 딥에서 허우적거리다가 다시 빠져나오고 난 다음에 다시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 조정이 올 텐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 만약에 밑으로 꺼지면 그게 이제 이제부터는 이런 식으로 왼쪽에서 최소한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아, 이제 조정이 올 거다 이렇게 아, 보여지는 거거든요. 아, 이게 그 어떻게 일을 하시면 좋으냐면 요렇게 가고 있다가, 그쵸? 이렇게 가고 있다가 이게 위로 가, 더 이상 못 가는 그런 어떤 그 상한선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 계속 올라갈 수 없으니까 여기서 어떻게 돼요? 그냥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더 이상 못 가니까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나요? Anyway, 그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제가 보기에는 오늘 중으로 이 이평선을 깨고 내려갈 거다. 오늘 밤 사이에. 그러면 아, 다른 주식 그 프라이스에도 다 영향을 미칠 거다. 뭐 테슬라도 이제 가볼 텐데요. 다 빨리 제가 다우존스 한번 다시 가볼게요. 다우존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금요일 날 한번 얘기를 했었죠. 제가 그 이 어마어마하게 해오던 이 consolidation 아, 진행 중인 거를 저는 이 상한선을 못 깰 거다라고 전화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못 깨고 여기서 밀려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이시죠? 아, 그래서 이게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이 그 이게 이 이 선을 밑으로 깨게 되면 진짜 그때는 어떻게 어떠한 그게 올까, 저는 참 <laughs> 그쵸. 이렇게 아, 지난 칠, 팔 개월 동안 해오던 이 consolidation 밑으로 만약에 에너지가 흐르면 얼마나 큰 하, 하락이 올까 저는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 아, 와, 와 있고요. 자, SOX 제가 오늘 그 정, 지난번에 제가 아, 조금 장난치다가 만 것을 제가 아직 지우지 못했네요. 그쵸? 이렇게 제가 좀 지워보면 아, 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집에 들어오자마자 아, 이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생각을 하면서 만드는 중이었어서, 중이었어서 지금 이제 저는 사실 이게 오늘 그, 그 나가기 전에 여러분 그 좀 샀습니다. 에스오엑스를 팔았고 저는 아, SOX 그, 아, 좀 임, 아, 인버스를 에스오엑스를 조금 아, 샀어요. 저기 여러분한테 그거 전혀 아, 하시라고 권하지, 저는 믿는 차트가 차트를 믿으니까 저는 뭐 버틸 수 있지만 못 하시는 분들은 했기 때문에 지금 아, 여기서 아, 여섯 시간 stochastic이 저, 아, 클리어하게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 여기서 그쵸, 클리어하게 stochastic 알에스아이가 클리어하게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에스오엑스엘은 팔았고요. 지금 현재 그 이게 아, head and shoulder가 나온 상태로 보여지고 거기다가 지금 이오이평, 아, 여섯 시간 이오이평선 깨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아, 나가기 전에 아, 사실 이게 세 시간에서 보고 네 시간에서 보면 좀 더 클리어하게 보이거든요. 아, 그래서 들어왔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잘못 들어오시면은 아, 이거 저기 또 어마어마한 또 저항, 아, 이게 아, 아, 반동이 오고, 아, 반등이 오거든요. 미세한 반등, 반등이 뭐 오 분봉, 십 분봉 내려가면서 계속 올라올 텐데 그거를 참지 못하실 거예요. 인버스 잘못 들어오시면. 그렇기 때문에 아, 조심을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클리어하게 에스오엑스는 아, 매도 모든 걸 전량 매도를 하시는 게 제가 보기에는 맞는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꺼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 아, 에스오엑스는 일단은 뭐 전량 매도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설령 우리가 이 트렌드 라인에서 섰다 하더라도 아, 그 다음에 좀 깊이 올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요즘 아, 파동이 올 거기 때문에 아, 좀 더 아, 조심해서 아, 전량 매도를 좀 생각해야 돼. 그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그 뭐 제가 전량 매도 하라는 말씀을 다시 아, 테이크 백 할게요. 취소하고 아, 여기서 이렇게 하강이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낫다고 말씀을 <laughs> 해주셔가지고 예, 이렇게 하강이 예상되니까 여러분께서 그거에 맞는 아, 자, 전략을 아, 짜 주시고, 자, 그 다음에 테슬라 가볼게요. 그 테슬라가 계속 올라가는 것 같이 보이던 이제 테슬라가 말씀드렸듯이 대장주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자, 테슬라가 만들어낸 그 지금 이게 채널이거든요. 그쵸? 이게 다 터널인데 채널인데 아, 이게 그 테슬라, 이게 테슬라는 옛날부터 그랬어요. 테슬라가 만들어 놓은 이 채널을 갖다가요, 굉장히 굉장히 저는 잘 지킨다고 믿어왔거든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아마 다른 영상 그 보시는 그, 미, 만약에 한국 분들이 이런 걸 안 하시면 그 미국 분들 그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 이렇게 선, 아, 만들어 놓고 그 채널 만들어 놓고 그거에 따라서 아, 설명을 하는 게 보일 텐데, 아, 테슬라는 굉장히 이 저기 아, 테슬라가 만들어 놓은 이 채널을 갖다가 굉장히 그 만들어 이게 결국은 이 채널을 나중에 보면은 이게 뭐 two day 차트, 데이 차트 이, 이 아, 이오 이평선과 맞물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아, 트렌드 라인이 될 텐데 이거 쉽게 못 깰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여기 아, 지금도 한 번에 한번 자세히 보면 그 한 번 밀렸었고, 그쵸? 여기 한번 여기서 한번 밀렸었고 여기서 한번 깰라다 다시 밀렸고 다시 왔는데 지금 현재 나스닥 아, 퓨처가 지금 떨어지기 때문에 내일 아침 어떤 하강, 하강이 아, 조심스럽게 아마 예, 저는 그렇게 예, 아, 예상이 되고요. 그 지금도 stochastic도 사실은 여기 한번 oversold 크게 왔다가 여섯 시간이 지금 다시 뭐 살짝 반등하는 것 같지만 아, 만약에 내일 아, 나스닥 퓨처가 나 많이 떨어져 있으면 아, 아마 내일 테슬라도 아, 하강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마이너스 아, 포인트부터 시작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지금 상한선에 지금 아, 막판에 와 있는 거고, 아니 물론 뭐 제가 여러분께 뭐 제가 개런티는 못해요. 그렇지만 제가 보는 차트는 그렇게 보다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게 이게 쉽게 깰 수 있는 그런 상한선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주식은 계속 올라갈 수 없다. 어, 여러분이 말하는 그런 딜리버리 리포트가 잘 올라왔기 때문에 계속 올라갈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 올라간 이거는 이, 이 많은 양의 그 에너지는 어떻게 뭘로 설명하실 거예요? 딜리버리 리포트가 여기서 잘 나와서 이렇게 올라갔나요? 아니죠. 그 모든 그 차트 그, 그 인덱스 차트가 자, 계속 올라갔기 때문에 같이 아, 테슬라도 동반 상승, 동반 상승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모든 인덱스가 떨어지면 저는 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뭐 저, 저 그렇게 싸, 저랑 제가 좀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이렇게 예상을 하지만 아, 저만 믿고 다 따라왔다 그렇게 하시면 저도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참고하시고, 자, 저는 이게 뚫기 어렵다. 앞으로 예상이 너는 저, 나, 저는 이렇게 파동대로 가, 올라가도 뭐 사백 불을 가도 좋아요. 다 사백 불이 가도 좋지만 이 파동을 타고 갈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 이게, 이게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만 이게 더 밑으로 갈지는 이 여기를 가봐야 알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고, 근데 여러분이 팔고 나서 조금 더 올라간다고 섭섭 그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계속 갖고 계시다가 계속 이게 떨어지면 어떡하실 건데요? 그렇게 되면 어? 그러면 또 여기서 또 어떻게 팔지 못했다고 후회하고, 어차피 주식은 후회하게 돼 있어요. 잘못 내가 판 곳이 정확하게 top이 될 수 없고 내가 산 것이 정확하게 발음이 될 수가 없어요. 사고 난 다음에 물 또 내려가고 치고 그런 거는 어, 언, 얼마 어마어마한 시- 앞으로 시간에도 여러분 내일 만약에 혹시 누가 어, SOX, SOXS 그 인버스 들어가신다 그러면 들어가는 다음에 바로 치고 올라올걸요? 그 누구도 장담 못합니다. 내가 들어간 때가 최고 아, top인지 bottom인지. 그, 그 대신 그냥 아, 내가 아, 어깨나 아, 발목, 무릎에서 사서 그, 그런 어떤 트레이딩의 전략이 되면 그것만 해도 충분하시다는 걸 갖다 인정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식을 해보니까 한 번도 아, 아, 테슬라는 일직, 일직선으로 올라간 적이 없다. 아무리 bull market에서도 일직선이 없다는 걸 인정을 하셔서 그거 우리가 파동을 갖다 얘기하는 거죠. 내가 제가 뭐 파동을 그려내는 것도 아니고 이거를 아, 그, 그렇습니다. 이게 딜리버리 리포트 하나 잘 나왔다고 이게 한 그러면 지금 뭐 기관에서 특히 그 테슬라 좋아하는 아, 캐티우드가 또 샀다고 나오겠네. 안 나오잖아. 안 나와요. 지금 못 건들고 지금 사실 볼륨도 그렇게 그 아, buy volume도 그렇게 많이 그렇게 세게 나오는 것도 아니거든요. 막 어마어마하게 지금 뭐 buy volume이 막 그렇게 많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오는 것도 그냥 보통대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제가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뭐 제가 보는 차트는 그렇고 어떤 누가 그러더라고요. 또 여기다가 아이고 또 그 차트 글쎄요. 차트가 중요하다고 안 하는데 저는 차트 그 차트 보고 저기 저 지금 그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그 차트 보고 팔고 사고 하시더라고요. 상단 치면 팔고 아실 거예요. 그분들은 차트가 얼마만큼 중요한지. 그냥 맹목적으로 안 합니다. 맹목적으로 <laughs> 맹목적으로 그냥 그 투자 안 하고 그냥 홀드 안 해요. 아 그렇게 그렇게 해서 돈 그 돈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해서 글쎄 십 년 이십 년 후에요? 그럼요. 지금 뭐 어떤 주식을 사는들 십 년 후에 십 배가 안 되겠어요? 그쵸? 그렇지만 그거보다 더 많은 어떤 아, 리턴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테슬라는 거기에 와 있고 지금 아, 테슬라는 아마 내일 제가 모르긴 몰라도 뭐 내일은 아, 같이 나스닥 퓨처가 떨어지고 나스닥이 하강을 하면 같이 하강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해 주고요. 지금 NVIDIA 보시는 거거든요. NVIDIA NVIDIA 여섯 시간 차트입니다. NVIDIA 여섯 시간 차트에서 NVIDIA가 클리어하게 그 어떻게 지금 여기서 사실 엘리엇 사이클이 삼봉은 안 나왔지만 저 안 나왔지만 그 엔비디아하고 에스오엑스하고 너무 아, 유사하기 때문에 아, 에스오엑스는 벌써 아, 하강을 시작했거든요. 그러면 아, 에스오엑스가 어쩌면 마켓을 리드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지금 밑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그 여섯 시간 차트 클리어하게 지금 하강하고 있거든요. 그쵸? 여기 밑에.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NVIDIA 지금 아, 곧 조금 그 일단은 아, stochastic 밑에 내려갈 때까지는 아, 내려갈 것 같고, 열두 시간도 한번 볼게요. 열두 시간, 아, 열두 시간도 지금 여기서 다 아, 제가 보기에는 하강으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채워지지 않아도 벌써 여기서 꺾여서 내려오는 그런 거. 근데 이제 문제는 에스오엑스거든요. 에스오엑스가 지금 그 벌써 하강을 시작하고, 아, shoulder, head and shoulder보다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왜냐하면 테슬라가 확 이끌었기 때문에 올라가긴 했지만, 아, 아마 에스오엑스가 장을 갖다가 끌어내릴 거라고 보, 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아, 네, 그 내일 장, 내일 장이 조금, 아, 좀 하강장이 조금 예상이 되는데 모르겠어요. 조금 뭐 하루 이틀 더 이렇게 끌 수도 있겠지만, 제가 뭐 이게 내려, 이런 불장에서는 여기서 스파이크가 엄청 옵니다. 특히 내려갈 때는, 아, 하강장에서 내려갈 때는 금방 쭉쭉쭉 빠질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로는 계속 사람들 마음에 이게 계속 올라갈 거라고 믿기 때문에 쉽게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쉽지는 않을 텐데, 제가 보기에는 그 아마 NVIDIA도 지금 아, stochastic가 여섯 시간 하강이 돼 있고, 아, 제가 보기에는 아, 이 NVIDIA가 만약에 여섯 시간 이호 이평선이 꺼지면 일단은 조금 더 많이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게 그 이 트렌드 라인까지 갈, 만약에 빠지면 일단은 트렌드 라인까지는 갈 것 같거든요. 트렌드 라인까지 가면은 여기서 계속 반등을 할지, 아, 여기서 내려올지 우리가 이 이평선을 아, 움직임으로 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가서 제가 다시 영상을 하고 뭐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는 거죠. 제가 뭐 아, 이거를 백 퍼센트 누구 말씀대로 어, 뭐 틀렸네요. 그렇게 하시면 틀릴 수 있죠. 그렇지만 아, 이렇게 아, stochastic 움직임과 알에스아이 움직임 보고 아, 했을 때는 아, 이제 조심스럽게 하강이 예상됩니다. 만약에 아, NVIDIA가 아, 이, 여섯 시간 이호 이평선 이걸 깨면 아, 정도 아, 여러분께서 어떻게 아, 투자 전략을 하셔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보시기를 아, 해보, 아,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보기에는 좀 이런 아, 움직임이 좀 점차 아, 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집에 오자마자 아, 씻지도 못하고 일단은 여러분에게 영상을 만들려고 영상을 드려봤고요. 물론 아직까지는 제가 설명드리는 게 이해가 안 되시고 이호 이평선과 이런 stochastic과 알에스아이 이런 것들이 이해는 안 되시겠지만, 아마 조금 더 계속 하다 보면 뭐 제가 정확하게 일, 뭐 사백이십오 불에서 떨어집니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아, 전체적 그림으로 봐서는 제가 전체적 그림은 아마 맞게 봐, 보여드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 여러분께서 투자 전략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저는 일단은 포지션은, 어, 없고요. 일단은 제가 포지션, 아, 좀 오늘 그 에스오엑스에서 조금 포지션이 들어갔고, 그거는 절대 저기 초보자 하시는 분들한테 인버스 얘기는, 아, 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근데 구독자분들께서 인버스 때문에 물리신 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 지금 현재로는 에스오엑스는 하강이 예상되고, 아, 여러분께서 그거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그 저는 예, 오늘 좀 일찍 들어갔어요. 그래서 나가기 전에 아, 조금 자, 하강이 되는 것 같아서, 근데 지금 요 정도는 내려와야지 제가 여러분에게 하강이 예상되고 하지, 처음에 꺾일 때부터 말씀드렸다가는 잘못하면 또 뭐, 아, 말씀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보기에는 이게 여기서 반등보다는 아마 밑으로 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함, 됩니다. 지금까지, 아, 나스닥, 퓨처, 다우존스, SOXL, 테슬라, NVIDIA, 아, 같이 보셨는데요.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떤 의견, 예, 의견이나 코멘트 있으시면, 아, 남겨주세요. 그러면 가능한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